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지기 정서영 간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말씀을 사랑하게 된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큐티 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풍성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큐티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을 소개하고 로마교회 그리스도인들을 축복하는 인사로 로마서의 시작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바울이 로마교회로 보내는 편지를 쓴 이유와 로마서의 핵심 주제인 복음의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밤낮 쉬지 않고 로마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을 보기를 간절히 원한다고 말합니다. 그가 이처럼 간절하게 기도할 만큼 로마를 방문하고 싶었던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 로마교회 성도들과 교제하며 서로서로 힘을 얻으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꼭 만나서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 곧 영적인 축복을 나누어 줌으로 그들의 믿음을 단단하게 하고 성령의 열매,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려 했습니다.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복음을 한 번 들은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이단들이 많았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복해서 올바른 진리를 전하고 성령으로 하나 되어 교제하기를 멈추지 않아야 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가 로마에서 전도 활동을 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를 기록한 시기는 바울이 로마의 동쪽 지역에 있는 지역들에서 삼 차 전도 여행까지 마친 후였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이방인의 전도자라는 소명을 따라 로마를 거점으로 하여 그 당시 땅끝이라고 여겨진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선교적 책임이라고 여겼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서는 로마서의 주제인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라는 복음의 핵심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을 뜻할까요? 당시 복음이라는 단어는 로마 황제에게 주로 쓰였던 표현으로 황제의 탄생 또는 전쟁에서의 승리를 축하하는 기쁜 소식이라는 단어였습니다.
로마인에게 복음은 힘, 명예, 정복, 복수를 상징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복음은 십자가에서 가장 수치스럽게 죽으셨지만 오히려 사망을 무기로 하는 사탄으로부터 승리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은 사랑과 승리, 구원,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단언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고 모욕을 당할 때도 욕하지 않았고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도 위협하지 않았으며 복음이 부끄러운 것이라고 취급당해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이 너무 귀해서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었고 값없이 받은 구원이기에 계속 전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에 빚진 자의 정상적인 삶입니다. 일 장 십칠 절 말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이 구원을 주십니다. 나의 행함과 능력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몸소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를 위하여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매맞고 상처를 입으심으로 여러분이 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양처럼 길을 잃고 방황하였으나 지금은 여러분의 영혼의 목자와 감독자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돌아왔습니다. 죄인된 우리에게 선한 것이 하나 없었으나 은혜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흘러 들어왔습니다. 죄와 맞바꾸고 주신 하나님의 의로움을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느라 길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고통 속에 신음하는 사람들, 소외된 자들을 돌보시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복음에 빚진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에게 담대하게 다가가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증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